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자, 다섯 번째 이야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나 봐요. 12.16 대책으로 서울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다소 위축됐지만 전문가들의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부분의 전문가가 올해 안에 집값은 다시 오를 것이다 라고 내다봤다 라고 합니다. 자, 부동산 전문가 8명의 이야기인데요. 일단 한 번쯤 다 이름을 들어보셨을 만큼 유명한 분들을 통해서 설문조사를 쭉 해왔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어쨌든 대다수는 집값이 다시 오를 것이다 라고 전망했다라는 내용인데요. 말씀하셨던 내용을 보면 사실 보합으로 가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하반기에는 거의 다 상승장을 예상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미래를 예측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 과연 이런 인터뷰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사실 안 맞잖아, 잘.
근데 모르지 뭐. 맞을 수도 있지.
<laughs>
항상 그렇지 뭐. 이제까지 안 맞았다고 앞으로 안 맞는다는 보장이 없는 거고.
그럼 물론 마찬가지죠.
예.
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 말씀을 8명 인터뷰가 고준석, 권대중, 두성규, 심교원, 안명숙, 이상우, 함영진, 홍춘욱 이래서 좀 이렇게 업계? 그러니까 막 필드에 계신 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교수님이라든가 이제 이런 분들 쪽에다 인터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말씀을 세게 안 하시죠. 이상우 씨 이런 분은 뭐 좀 원래 세게 했던 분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게 오른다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는 내용 보면 보합이 많아요. 그러니까 보합 또는 강보합. 그러니까 오른다란 표현보다는 강보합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약보합, 강보합 이런 식의 표현을 쓰셨거든요.
아니요. 여기 보면요. 권대중 씨하고, 권대중 교수님하고 그 함영진 랩장님하고, 그러니까 이 두 분을 빼고는 나머지는 보세요.
권대중 보시면 하반기 강보합, 보합이야.
하반기 우상향, 하반기 상승, 장기적 우상향, 장기적 우상향,
그거는 이제 고준석 씨. 예. 아니야. 심기원 교수님은 약보합이야. 올해 보합 또는 약보합인데 부동산 시장은 그냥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붙이신 거고, 지금 안명숙 씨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보합인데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우상향 이렇게 얘기하신 거고, 함영진 씨도 그냥 강보합. 그리고 홍춘욱 박사는 오른다가 아니라 하반기에 서울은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 요 정도 포지션이란 말이야. 그래서 막 집값 하반기에 오른다 가자 이런 느낌으로 인터뷰들을 하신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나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이유는 알 것 같아. 왜냐하면 올 하반기부터 입주 물량이 줄어들고 특히 내년에 이제 입주 물량이 워낙 없고 전세 가격 불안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전세 가격이 매매가들을 밀어 올리면서 강보합 또는 2021년 물어보면 상승 얘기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거든요. 이제 그런 느낌에서 하반기부터는 상반기 12, 16 대책에 대한 영향으로 좀 힘들었던 거 같고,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9.13 영향 때문에 상저하고였잖아요. 12, 16이 늦깎이로 나왔으니까 마찬가지로 2020년도 그 영향력이 상반기에는 되게 이 가격을 억누르는 역할을 하다가 하반기부터는 다시 올라갈 거다. 큰 흐름은 아직은 꺾이지 않았다. 이렇게들 보고 계신 그냥 그런 거 아니겠느냐. 그냥 그 정도로 그냥 듣고 넘어가야지. 뭐 점쟁이도 아니고. 그냥 그런 느낌이래요.
<laughs> 네. 그냥 걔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건 뭐냐면, 일단 8분의 인터뷰 중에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한다, 무슨 뭐 하반기에는 올라갈 것이다, 무슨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합을 얘기하신 분도 두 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하락한다 라고 얘기하신 분은 아무도 안 계시다 라는 거예요.
인터뷰어가 8명이 다 그런 분이잖아. 하락을 얘기하셨던 분을 인터뷰어를 안 썼잖아. 그러니까 전문가 픽이 애초에 그렇잖아. <laughs> 그러니까 하락이 없지. 예를 들어 였다가 아까 예를 들어 선대인 씨 넣고
네, 네, 네. 누구야? <laughs> 네.
아까 누구야? 응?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저기 연구원장님? 네.
김성표 연구원장님 이런 분들 들어가고, 또 아니면 저 누구야?
네.
미래에셋대우에 이광수 씨 이런 분이 딱 들어가면 그런 분 8분 체험 다 하락이야.
네, 네.
<laughs> 이거 결국 뭐냐면 픽의 문제지. 픽의 문제지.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포지셔닝하고 이런 그 픽의 문제지. 그냥 전문가 전체 의견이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다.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항상 그렇잖아요. 통계를 만들 때 어떠한 대상, 그 뭐라 그러죠? 표본을 선택할 거냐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지듯이 이 기사를 보면서 시청자분들은 과연 어떠한 관점에서 봐야 되겠냐라고 보면 소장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어떤 사람한테 인터뷰를 받느냐에 따라 중요하게 영향을 미친다.
근데 되게 되게 의미 있는 게 심기원 교수님은 전형적인 상승론자 이런 느낌이지만 아니잖아요.
확률적으로 뭐
보합이라고 봤다고요. 심기원 교수님 작년 연말에 12, 16 대책 나오기 전이에요. 그때 인터뷰한 기사 보면 내년에 안 좋을 거라고 보합, 약보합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심기원 교수님 전형적인 뭐냐면 경제가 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쪽이에요. 경기가 안 좋은 부분이 부동산 가격에 대해도 영향을 미칠 거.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말씀이 안 바뀌었어요. 작년 하반기부터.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이 약보합을 갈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 시장은 좀 다르게 움직일 거다. 이런 포지션이었거든요. 전체 시장은 약보합이지만 강남 시장만은 조금 다르게 갈 거다. 이런 얘기인데 언론에선 되게 자극적으로 강남은 심기원 그래서 강남 뭐 이런 식으로 써. 강남 오른다. 그러면 아, 이 사람 다 오른다라고 얘기해. 아니야, 내가 이제 좀 그런 부분들이 약간 왜곡돼서 내용을 사람들이 다 보지 않고 그런 자극적인 꼭지꼭지만 보니까 저 새끼는 또 오른대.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소화를 해서 잘못 인지를 하고 계셔서 그렇지.
<laughs> 네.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은 약간 좀 다른 부분이라고.
이렇게.